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겜조입니다. 자, 오늘은 오늘도 라이벌 해봅시다. 자, 어쨌든 오늘 할 컨텐츠는 지금 뭐 키도 없고 이런 거 사고 싶어도 네, 로벅스도 없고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? 바로바로 딴따단 점사소총 스킨을 제가 얻었습니다. 아, 뭐라고요? 이것만 쓰면 좀 시시하다고요? 아, 뭐 그래요. 그럴 수도 있죠. 하지만 오! 픽셀 스나에다가 골드랩까지. 와우. 와, 어쨌든 오늘 이것들을 리뷰를 해볼 겁니다. 삼 대 삼에서 아, 맞다. 일단은 리뷰를 좀 해봅시다. 드는 모션. 이야, 아니, 드는 모션이 좋네. 달리는 모션, 슬라이딩, 자세히 보기. 오, 좋습니다. 소리는 장전. 이야, 진짜 소리가 소리가 진짜 대박이에요. 가뜩이나 이게 점사가 버프를 또 먹었는데 완전 세졌죠. 그래서 버프를 먹었는데 불구하고 이렇게 좋은 스킨을 뽑아버렸습니다. 두 번째, 픽셀 스나이퍼. 와, 솔직히 이거 황금랩도 진짜 잘 어울립니다. 걷는 모습, 자세히 보기. 와, 쏘는, 이야, 장전, 야, 줌, 헤드, 캔슬은 어떻게 되지? 오, 오, 왜 더 잘 맞는 느낌이지? 자, 어쨌든 바로 이걸로 게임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어쨌든 첫판 바로 한번 해보죠. 왜 근데 이렇게 세 명밖에 없어? 와, 이게 스나 골드랩이죠. 이거 뭐야? 어, 아니야, 오토야? 일 연승을 가지고 있긴 하네요. 와, 오토군요. 오토가 아니면 저런 실력이 나올 수가 없어. 과연 어디서 어떻게 태어날지. 오, 뭐야? 오, 뭐야? 사람들이 갑자기 막 들어오기 시작했어요. 갑자기 사람들이 왜 들어오지? 아, 아이. 잠, 잠시만, 잠시만. 와우.
레전드. 방금 좋았죠? 또 좋았습니다. 자, 어때요? 제가 스나 골드랩을 얻은 이유를 아시겠습니까? 이 정도는 당연히 할 수 있다. 이러신 분들은 스나 잘하시는 분, 허세 부리지 마세, 에, 장난이고. 슝, 짠, 아이. 여기서 이렇게 전기톱 점프로 여기까지 갈 수 있습니다. 전기톱 점프 강의는 다음 영상에 올리, 올릴게요. 각폭. 어? 괜찮아. 아, 방금 진짜 맞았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. 이런 장면에서 매드무비가 나오는 건데, 어, 뭐야. 안 되겠습니다. 카타나를 한번 들어볼게요. 한 대. 바로 앞에서, 바로 앞에서 지금 medkit을 어디서 봐줬다고. 너무 당당한데. 뒤도 안 돌아보네. 친구야, 뭐 하는 거야? 이 판은 일단 죽을게요. 이쪽으로 안 봐? 친구야, 나 여기 있어. 오케이. 좋습니다. 전기톱 쓸게요. 얘는 뒤로. 저도 이제 전기톱 잘 씁니다. 그렇게 잘 쓰지는 않고. Hello.
이게 리볼버에서도 골드랩을 얻고 싶긴 하거든요. 근데 그거에 대한 리볼버로만 죽여야 되기 때문에 힘듭니다. 너무 힘들어요. 그렇게 되면. 우리 팀 왜 이렇게 잘해? 몇 킬이야 우리 팀? 아, 방패에다가 단검? 오, 뭐야? 아, 아, 뭐야. 제가 요즘에 스나 매드무비넌 올리는 이유는 요즘에 스나를 많이 연습하고 있기 때문에. <laughs> 뭐 하는 거예요? 스나를 좀 많이 연습하고 있기 때문에 네, 그런 겁니다. 이유가 그것뿐이에요. 될 만한 이유를 찾아오겠습니다. 사실 이렇게, 이렇게 얘기하면 더 편하죠. 스나를, 스나가 너무 재밌어요. 네, 맞습니다. 스나가 많은 사람들도 그럴 텐데 스나로 뭐 헤드샷 맞추는 그런 쾌감, 그게 너무 재밌기 때문에 이것만 쓰는 겁니다. 이야, 지징! 하는 그 쾌감이 다른 걸로도 헤드를 잘 맞출 수 있지만 그래도 아, 뭐 티배깅을 안 돼? 자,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, 다음 영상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그럼 안녕!